안녕하세요. 상식입니다. 오늘은 니오 비중이 높은 이티에프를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이티에프 닷컴에 들어와 있습니다. 보이시는 것처럼 큐씨엘엔 Clean Edge Green Energy Index Fund입니다. 여기 니오 비중이 어느 정도 되는지 보겠습니다. 여기 내려가서 fit해서 여기 보시면은 Top 텐 Holdings에서 테슬라가 구 점 칠팔 퍼센트 되어 있고요. 니오가 칠 점 일팔 퍼센트 되어 있습니다. 어, 이게 맞는지 해서 제가 인베스팅 닷컴도 봤습니다. 지금 여기에는 니오가 칠 점 육삼 퍼센트 되어 있고요. 어, 그리고 야후에는 지금 니오가 사 점 육팔 퍼센트로 되어 있습니다. 어, 제가 뭐 확실한 건 아닌데 야후가 조금 업데이트가 늦다는 식으로 사람들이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만약 그게 맞다면 지금 비중이 높아졌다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해서 다른 사이트에도 제가 여기 이티에프 채널 닷컴 여기에도 보면은 니오가 칠 점 이구 퍼센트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야후 제외하고 지금 거의 나머지는 다 칠 퍼센트를 네, 넘게 비중이 있다는 걸 볼 수 있겠습니다. 테슬라는 네, 거의 십 퍼센트 정도 되는데 여기에는 아예 십, 십 점 오육 되어 있네요. 이상입니다.